오늘은 2월 8일, 이 날 한국에서는 어떤 역사적인 사건들이 있었을까요? 과거의 역사는 현재를 비추는 거울이자 미래를 준비하는 나침반입니다. 오늘도 흥미롭고 의미 있는 이야기 바로 시작합니다. 1919년 2·8 독립선언. 1919년 2월 8일 일본 도쿄에서 유학 중이던 조선인 학생 약 600명이 조선기독교청년회관에 모여 한국의 독립을 선언하였습니다. 이들은 조선청년독립단을 결성하고 이광수가 작성한 독립선언서를 낭독하며 일제의 식민지 지배에 대한 저항 의지를 표명하였습니다. 이 사건은 이후 3.1운동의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일명 조선청년독립선언이라고도 합니다. 3.1운동 전후에 발표된 독립선언서는 모두 셋입니다. 첫째는 1918년 11월 만주 러시아령에서 발표한 모호 독립선언서, 둘째는 28 독립선언서, 셋째는 1919년 3월 1일 서울에서 발표된 3.1 독립선언서입니다. 28 독립선언서는 학생들에 의해 작성되었다는 점과 3.1운동 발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데 특색이 있습니다. 동경유학생들은 이미 한말 때부터 대한흥학회를 조직하고 학회지 대한흥학보를 간행하여 국내에 배포하는 등 애국 개화운동에 기여하였습니다. 1910년 망국 이후에는 조선유학생학우회, 조선기독교청년회 조선학회, 조선여자친목회 등 자치단체를 조직하여 회원들의 애국사상을 고취하였습니다. 특히 조선유학생학우회는 1912년 10월 조직되어 동경유학생 전원이 자동 가입되었으며 회지 학지광을 발간하였습니다. 한편 웅변토론 강연 졸업생 축하회, 신입생 환영회 등 모임을 열어 회원의 애국사상을 고취하였습니다. 1927년 조선어 연구회 기관지 한글 창간. 조선어 연구회는 1927년 2월 8일 기관지 한글을 창간하였습니다. 이 잡지는 한글과 관련된 지식을 널리 알리는 학술 잡지로서 조선어 연구의 대중적 전파와 보급에 힘썼습니다. 이 잡지는 조선어의 정확한 법리 연구를 목적으로 발행되었으며 권덕규, 이병기, 최연배, 정열모, 심영균 등이 동인으로 참여하였습니다. 이후 조선어 연구회는 1931년 조선어학회로 확대 개편되었고 1932년 5월 1일에 기관지 한글을 재발행하였습니다. 재발행된 한글은 총 39쪽으로 구성되었으며 한글 맞춤법 통일안 제정 등 국어 연구와 보급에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조선어 연구회와 한글 잡지는 우리말과 글의 연구와 보급을 통해 민족의식을 고취하고 나아가 민족 독립의 기초를 다지는 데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1946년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 수립. 1946년 2월 8일 북한 지역에서는 김일성을 위원장으로 하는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가 수립되었습니다. 이 기구는 사실상 북한의 임시정부로 기능하며 다양한 사회, 경제적 개혁을 추진했습니다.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는 위원장 김일성, 부위원장 김두봉, 서기장 강량옥을 포함한 23명의 위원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각 부서의 국장으로는 보안국장 최용건, 산업국장 리문환, 교통국장 한희진 등이 임명되었습니다. 1948년 조선인민군 창설 발표. 1948년 2월 8일 북한은 조선인민군의 창설을 공식 발표하였습니다. 이는 정부 수립 이전에 군사력을 구축하여 미국과 소련 양국 군대의 철수에 대비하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조선인민군의 모태는 1945년 10월 21일 소련군 출신 조선인들을 중심으로 조직된 보안대로 이후 철도 보안대와 군사교육기관의 설립 등을 통해 군사력을 강화하였습니다. 1948년 2월 4일 민족보위국이 설립되었고 같은 해 2월 8일 조선인민군이 공식 창설되었습니다. 초대 총사령관은 최용건, 부사령관은 김책이었으며 1950년에는 김일성이 총사령관을 맡고 최용건이 부사령관이 되었습니다. 1961년 한미경제원조협정 조인. 1961년 2월 8일 대한민국과 미국은 한미경제기술원조협정을 체결하여 기존 경제원조협정들을 통합하고 미국이 한국에 제공하는 경제기술원조의 절차와 조건을 규정했습니다. 협정은 한국 정부의 요청과 미국의 승인에 따라 원조가 제공되며 미국 법령을 준수해야 하며 또한 미국 대표가 원조 계획을 시찰, 검토할 권한을 가지고 미국 측 관계자는 세금이 면제되고 원조 물자에 대한 관세도 부과되지 않는다이며 미국은 원조를 중단할 권한도 보유했습니다. 이러한 조항들로 인해 한국의 주권 침해와 경제적 종속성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었으며 특히 미국의 시찰 권한과 세금 면제 조항이 논란이 됐습니다. 협정 체결 이후 학생사회 단체들의 반대 운동과 국회 내 논쟁이 있었으나 정부는 원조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미국의 기준을 따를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1963년 신탄진 연초공장 기공. 1963년 2월 8일 충청남도 신탄진에서 연초공장의 기공식이 개최되었습니다. 이 공장은 대지 18만 평, 건평 3만 5천 평 규모로 총 351대의 기계를 설치하여 하루 150만 갑의 고급 담배를 생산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공식에는 박정희 의장을 비롯한 주요 인사들이 참석하였으며 박 의장은 직접 삽을 들어 첫 삽을 뜨는 등 행사를 주도하였습니다.
1969년 관광호 특급열차 운항식. 1969년 2월 8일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등장한 관광호 특급열차의 첫 시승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2월 10일 서울과 부산 간 운행을 시작하였습니다. 관광호는 당시 최고 속도 90km/h로 운행되었으며 서울 부산 구간을 5시간 45분 만에 주파했습니다. 같은 해 6월 10일부터는 운행시간이 4시간 50분으로 단축되었습니다. 이 열차는 1974년 8월 15일에 새마을호 명칭이 변경되어 익산발 용산행 장항선 1160열차의 운행을 마지막으로 역사의 귀한 길로 사라졌습니다. 1985년 김대중 전 대통령 귀국. 1985년 2월 8일 김대중 전 대통령은 미국 망명 생활을 마치고 귀국하였습니다. 그의 귀국은 2월 12일 총선을 앞두고 이루어져 국내 정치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전두환 정권은 그의 귀국을 꺼려했으나 김대중 전 대통령은 민주화 운동을 위해 귀국을 결심하였습니다. 귀국 당시 김대중 전 대통령의 신변 안전에 대한 우려가 컸습니다. 이를 위해 미국의 주요 인사들이 그의 귀국 비행기에 동행하였고 일부 미국 하원의원들은 그의 안전을 위해 인간 방패 역할을 자처하기도 했습니다. 김포공항에는 수십만 명의 지지자들이 모여 그의 귀국을 환영하였으며 이는 당시 신민당의 돌풍에 큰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1987년 김만철씨 일가 귀순.
따뜻한 남쪽 나라를 찾아왔습니다.
1987년 1월 15일 김만철 씨는 가족 10명과 함께 북한 청진항에서 50톤급 선박인 청진호를 몰래 탈취하여 탈북을 시도했습니다. 이들은 동해를 거쳐 일본 해역으로 진입했으며 일본 당국에 의해 억류된 후 대만을 거쳐 2월 8일 드디어 서울에 도착하여 귀순하였습니다. 김만철 일가의 귀순은 분단 이후 최초의 대가족 탈북 사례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당시 정부는 이들의 귀순을 적극적으로 홍보하였으나 일각에서는 이를 박종철 고문 치사 사건으로 인한 정부 혼란을 무마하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했다는 비판도 제기되었습니다. 귀순 이후 김만철 씨는 강연 활동 등을 통해 사회에 기여하였으나 여러 차례 사기 피해를 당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생활을 지속하며 남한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2월 8일 있었던 사건, 사고 조금 더 만나보겠습니다. 우리가 몰랐던 오늘의 역사, 알고 나니 더 흥미롭지 않나요? 그럼 내일 2월 9일도 또 다른 역사 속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